독립군.
일본 제국군을 상대로 독립전쟁을 선포했던 한국인들이 있었습니다.
전봉국이 한국을 점령하려 할 때 편하게 신민으로 살 길을 저버리고 독립을 위해 혹독하게 싸워주신 이름 모를 의병들과 홍범도 장군의 자취를 찾아서 그 당시 상황을 생동감 있게 재현합니다. 우리나라 국군의 뿌리는 어디인가? 이 문제의식으로 만들어진 역사 다큐.
친일 세력들, 그 세력들에 의해서
누군가는 백선엽이 있던 만주군이라고, 누군가는 박정희를 배출한 일본 육사라고, 또 누군가는 이승만과 합작한 미 군정이라고,
노예근성이라고 생각해요.
이렇게 기생에서 자라났다는 노예의식도 있지만
구한말의 의병, 만주의 독립군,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의 광복군이
한국군의 시작은 명확하게 독립군과 광복군이죠. 즉 기생이 아닌 자생적으로 생겨났습니다.
대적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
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봉환한 국민특사였던 배우 조진웅이 내레이션을 맡았는데
육군 참모총장에서부터 십팔 대까지
일본군 출신이었습니다.
이후에 일본 육사의 뿌리를 둔 한국 육사가
독립운동가 다섯 명의 흉상을 철거하기로 한 정부.
홍범도 장군 동상을 철거하려 했죠.
군에서 사라져버렸고
여전히 매국무리가 곳곳에서 암약하고 그 암세포들을 솎아내야 하는 시대과제가 있는 지금 광복 팔십 주년에 걸맞은 웰메이드 다큐.
죽지 마라. 독립을 볼 때까지 절대 죽어서는 안 된다.
열네 개. 싸워서 얻을 수 없을지라도 끝까지 지지 않을 독립전쟁.